대한민국 대기업 연봉이 궁금하셨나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 백 대 기업의 직급별 평균 연봉을 공개합니다. 신입부터 부장까지 연봉 차이 얼마나 날까요? 먼저 신입사원 연봉 평균은 신입 오천삼백오십육만 원. 대리로 승진하면 얼마나 받을까요? 대리 칠천칠백십사만 원. 과장급 연봉은 평균? 과장 구천백사십육만 원. 부장이라면요? 부장 무려 일억 천칠백팔십구만 원. 그럼 기업별 차이는 어떨까요? 삼성전자 신입 오천오백십삼만 원, 현대차 부장 일억 사백팔십만 원, LG전자 과장 육천오백사십이만 원, 포스코홀딩스 대리 오천구백십오만 원. 이 자료는 누구에게 도움이 될까요? 취준생, 이직 희망자, 인사 담당자 모두에게. 연봉 협상, 경력 설계의 실전 가이드. 이 자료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경제 흐름과 기업 보상 체계를 보여주는 지도입니다. 대기업 연봉 상승 구조, 당신도 미리 준비하세요. 나는 지금 어느 수준일까? 당신의 연봉은 적정한가요? 지금 블로그에서 백 대 기업 연봉표 전체 확인하세요. 링크는 영상 아래 안깐투어 닷컴에서 확인하세요. 좋아요와 구독, 다음 연봉 콘텐츠도 기대해주세요.